예, 이번 시간은 우리 실무편의 부가세를 보도록 할게요. 부가세도 그다지 어려운 게 나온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것만 나왔어요. 첫 번째 보시면 부동, 아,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신한 어? 또는 법인카드 이렇게 있죠. 사업용 카드를 사용하고 있고 현금 지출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기재한 현금 수령을 수령했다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상대처 거래는 모두 일반 과세자라고 가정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은 생략한다. 그러니까 대상 여부를 판단하시고 우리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명세서에 작성하시면 되는 거죠. 보시면 몇 건? 네 건 줬네요. 어, 첫 번째 보세요. 세금계산서 수취했으니까 이거 입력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사무실 복합기 토너 구입 하면서 현금 영수증 별 얘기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매입세 공제가 되니까 이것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사일 날 거 보시면 접대 목적이래요. 그러니까 이것은 접대 목적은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니까 입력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대표이사 부장 출장 케이티엑스 요금 이렇게 했어요. 결국 현금 영수증 수취했지만 이것은 뭡니까? 아, 여객 운송업으로서 세금계산서 발급 불가 업종이죠. 그러니까 매입세 공제가 안 된다 이겁니다. 결국 하나만 입력하시면 돼요. 하나만. 그렇죠? 팔월 십일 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신용카드 등 수령명세서죠. 아, 보시면 우리 아, 부가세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 요 가표 클릭하시고 언제입니까? 우리 칠월부터 구월 달, 그죠? 이기 예정신고기간 칠월부터 구월 달. 아, 그리고 여기다가 언제? 일자 팔월 십일이었습니까? 공팔월 십일. 그리고 현금 영수증 일 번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일 번. 그 다음에 공급자는 아컴사라고 되어 있죠. 아컴사. 아컴사 주식회사. 그 다음에 카드 회원번호 별도 주지 않았었죠? 아, 에프투용에도 어, 여기 신한법인카드 있네요. 신한법인카드. 신한법인카드. 아, 문제에서 안 줘줬는데 그냥 입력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아, 신한법인 사업용 카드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공과액은 얼마? 아, 공과액은, 아, 공과액은 칠만 오천 원 이렇게 했죠. 칠만 오천 원. 그리고 세액 칠천오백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확정 답안 보시면 알겠지만 카드 회원 번호가 입력 안 돼 있어요. 근데 입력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를 아, 작성했습니다. 상단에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기 확정 신고 기간에 대한 신고서를 작성하게 돼 있어요. 신고서. 아, 이것도 간단하게 해놨어요. 지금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상 결국 아, 우리 과세를 얘기하는 거죠. 일억 원이고 브이에이티 별도이다. 아, 이것은 세금계산서 발급분에다 일억 원 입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카드 매출 사백사십만 원, 현금 영수증 매출 백십만 원. 결국 오백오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오백만 원하고 부가세 오십만 원. 이것은 우리 거기에 어디 신한카드, 아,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등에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현금 매출 있죠? 현금 매출. 이것은 아, 카드 매출도 아니고 세계에서 매출도 아닐 경우에는 어디다가 기타란에다가 정규 영수증 미수취분이겠죠. 여기다 사십만 원에 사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금액은 모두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상가 임대 관련 확정신고가 있기 때문에 간주임대료는 백육십만 원이다. 이것은 과세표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사십만 원하고 백육십만 원 더하신 얼마? 아, 이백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타란에다. 그 다음에 선적된 필리핀 수출액은 만 달러다. 이것은 우리 영세율에 어떻게 기타란에다 입력하시는 거죠. 그리고 천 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만 달러 곱하기 천 원이니까 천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기 확정 신고 기간이죠. 그러니까 부가세 신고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시월 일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아, 이렇게 해갖고 입력하시면 되고, 먼저 세계에서 발급분 일억 원 있었죠. 일억 원, 아, 천만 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아, 신용카드하고 현금 영수증 오백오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오백만 원 입력하고 오십만 원, 아, 이렇게 입력됐어요. 그리고 기타 여기 현금 매출 얼마? 현금 매출이 사십사만 원, 그러니까 사십만 원이죠. 사십만 원하고 아, 간주임대료 백육십만 원, 그러니까 이백만 원 하고 이십만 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영세율의 아, 기타란에다 얼마? 천만 원 입력하시는 거죠. 그러면 일억 천칠백이 과세 표준이 되고, 아, 지금 매출세액이 천칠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거 보시면, 아, 다섯 번째 보시면 대손세액공제가 있네요. 이것은 아, 과세표준이 매출세액에다 입력하는 거죠. 외상매출금 백오십사만 원이 회수되었다. 공급대가입니다. 그러니까 백사십만 원에 십사만 원. 결국 우리 대손세액공제 얼마? 십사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차감하시는 거죠. 아, 이거까지 입력해, 아, 다음 것이 다 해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매입처별 세계에서 합계표장의 일반 매입분은 칠천만 원이다. 일반 매입분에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육에는, 여기에는 공과에 천만 원, 아, 브이에이티 별도, 아, 접대비 관련 공과에, 이것은 불공제 매입세액을 빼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이 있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입력하면 되는 거죠. 보시면 먼저 아, 대손세 가감 지금 천칠십만 원인데 얼마? 아, 백오십사만 원이었었죠. 백오십사만 원이니까 십사만 원, 십사만 원을 입력하면 천칠십에서 아, 우리 아유 대손세 가감 이렇게 해서 아, 대손세 공제 에, 보시면 뭡니까? 아, 회수됐으니까 다시 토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플러스로 입력하시대요. 지금 대손세 공제를 받는 게 아니라 대손세 공제 받았던 것을 회수해, 회수했으니까 아, 플러스로 해갖고 입력해갖고 십사만 원이 가산됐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에서 수취분 일반 매입분이 얼마 있다고 그랬어요? 아, 칠천만 원 있다고 그랬죠? 칠천만 원, 아, 칠백만 원 이렇게 부가세 별도.
여기에 불공제 매입세액이 있다고 그랬었죠? 불공제 매입세액. 여기 보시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여기 있죠? 여기에 접대비 있죠? 사십구 번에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천만 원에 백만 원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매입세액도 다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이 있다고 그랬죠? 예정신고 미환급세액 여기 있죠? 아, 얼마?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은 오십만 원 있다. 아, 그러면 여기에 아, 차가감 납부할세액이 사백삼십삼만 원이 된다는 거. 별도 주어진 건 없어요. 만약 여기서 아, 전자신고했다 그러면 여기 그 밖에 경감공제세액에다 입력했죠. 근데 지금 별도 얘기가 없습니다. 보시면 네, 어떻게 여기에 전자신고 세액공제가 있으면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별도 얘기가 없으니까 입력할 필요 없고, 그리고 신용카드 등 여기 있죠. 지금 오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여기 신용카드 매출 전부터 발행 공제 있죠. 여기다 입력해도 우리 세액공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입력해도 되고, 아, 우리 확정답안에는 입력, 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입력하는 게 맞습니다. 아, 입력 안 해도 되는데 법인 사업자는 세액공제가 없기 때문에. 근데 과거에서부터 계속 입력하기로 했어요. 근데 아, 요, 요번 시험에는 이런 거, 이것에 대해서는 입력 안 해도 아, 맞는 걸로 했어요. 그러니까 입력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아, 일단 과거에 계속 입력한 것을 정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입력하는 것을 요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 있는, 아, 어디 있습니까? 여기 오백만 원하고 오십만 원 있었죠? 삼 번 어? 요건에 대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금공제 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만 우리 부가세 신고서까지 다 입력했어요. 상단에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 우리 잠시 쉬었다 우리 결산을 보도록 할게요.